구인 구직 플랫폼 tv 광고를 하는 곳만도 여러 곳이죠. 이 플랫폼을 통해 아르바이트를 구하던 십 대 면접을 보러 간 곳에서 성폭행을 당했습니다. 이 사건의 피의자 무려 천 명이 넘는 여성들에게 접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달 삼십 일 이 차 공판이 진행될 예정인데 부산 성폭력상담소 차가영 팀장과 함께 이 사건 자세히 좀 짚어보겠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 얼마 전에 저희도 이 사건을 보도하면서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 사건 이후에 이 성폭행을 당했던 이 학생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요. 아, 처음에 피해자가 아닌 가족들이 상담소에 도움을 요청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어, 당시 상황이 어땠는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네, 우선 피해자 가족분들께서도 이제 피해자분이 사망하시고 나서 사건을 알게 되셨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문제 제기를 하고 이제 수사를 했었는데 네, 제대로 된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게 되자 이제 도움 요청하시면서 상담소에 오시게 된 상황이었습니다.
예. 그러면 그 가족들이 처음에 경찰하고는 그 경찰 수사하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고요?
네, 경찰에 수사를 하고 있었던. 네, 네, 제대로. 네.
그 이유가 있었습니까?
어, 이제 피해자, 그 유가족분들이나 이제 피해자분들의 이제 친구들이나 이렇게 증언들을 들어보면 이 사건이 분명히 이제 어, 폭행과 협박을 넘어서는 현재에서 바라보는, 법에서 바라보는 이런 폭행 협박을 넘어서는 정도의 공포심을 느낄 수 있을 정도의 이런 상황 속에서 성폭력이 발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현행 법상에는 이제 그 폭행이나 협박이 없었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제 업무상 위력에 의한 간음으로 사건이 조사가 되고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성매매 알선 등으로 이제 사건이 조사가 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맞지 않다라고 보셔가지고 네, 네, 상담소에 오시게 되었습니다.
어. 예. 네. 어. 예. 어. 아. 네, 네. 예. 그렇군요. 피해자가 핵심은 자기가 알바를 구하러 갔다가 성폭행을 당한 건데 포커싱이 그거 말고 다른 쪽으로 좀 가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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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족들이 답답했고 어, 이 고인도 마찬가지였을 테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이 지난달에 사건 첫 공판이 진행이 됐는데 이 범죄 수법이 정말 어, 뭐랄까요, 악랄하고 교묘하고
네, 네,
이걸 저희가 방송에서 여쭤보는 것이 음, 유가족에게는 매우 좀 부담이 될 수 있겠지만 어쨌거나 그럼에도 저희가 좀 공익적인 차원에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어, 어떤 방식이 이렇게 좀 된 건가요? 여성들을 유인할 때.
음, 지금 비슷하게 저희도 이렇게 사건을 봤을 때 보였던 것이 이제 스터디 카페에 대해서 알바를 구하는 사람들에게 접근을 해서 면접 장소에 이제 가게 되면 거기서 이제 다른 곳 더 돈을 더 벌 수 있는 장소가 있다, 아니 더 벌 수 있는 일이 있다, 이런 식으로 유인을 한 다음에 범행 장소들에 데려가서 이제 그 뭐 실습을 해주겠다, 아니면은 뭐, 뭐 일을 하는 방법들을 알려주겠다, 이런 방식을 통해서 성폭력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어. 예. 네네. 자, 맨 처음에 그 공고를 낼 때는 스터디 카페라고 이름을 냈을 거 아닙니까?
네.
누구나 볼 수 있는.
네. 어, 근데 이제 그것도, 어, 이제 그렇게 피해자분들께서 구인 구직 사이트에 이런 그 피해로 하고 싶, 그 이런 그 구직을 하고 싶다라고 올려놓으면 이제 피, 가해자가 접근하는 형식이었던 거죠.
어. 예. 음. 아. 아, 그렇군요.
네.
이제 본인의 이력서를 올려두고 어, 이제 그 기업이나 회사 측에서 그 방식도 많으니까.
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숨진 피해자를 비롯해서 지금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섯 명을 상대로 성폭력을 저지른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는데, 어, 이력서를 열람을 해서 이제 말씀하신 방식대로 천 명이 넘는 여성들에게 접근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면 아직 밝혀지지 않은 사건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어.
아무래도 이제 성폭력이 이렇게 발생을 했을 때 아직 본인께서 피해가 있다라고 인식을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고요.
예, 예.
그다음에 이제 이런 생각조차 지금은 하기 힘든 상황들이 있을 수 있고, 이제 다양한 생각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제 바로, 지금 바로 얘기를 하시기는 어려운 부분들이 분명 있어서 저희는 피해자가 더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저희가 늘 우려하는 피해를 당했음에도 쉽사리 그것을 입 밖으로 꺼내서 가족이나 친구들에게조차도 얘기 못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성폭력 상담소를 비롯해서 피해자들을 지원하는 단체들은 이 사건이, 이번 사건이 아, 이례적인 것이 아니다.
네.
아, 아, 상당히 가슴 아프게 들립니다. 이게 이제 어떤 의미로 좀 받아들이면 될까요?
어, 비슷한 사례들이 그 상담소나 아니면 여성단체들에 대해 계속해서 접수가 되어 왔었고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었던 상황들이기도 하고요.
예. 음, 음.
지금 이 사건 자체만 본다고 하더라도 가해자가 천 명이 넘는 사람에게 접근을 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게 이례적이라고 볼 수 없이 계속해서 자행되어 왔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예. 어. 어. 그렇군요. 그 가능성이 어떻게 보면 어, 그 본연의 취업 목적이 아니라 범행에 이용될 여지가 있었다는 거죠.
네. 네.
본인들이 동의를 하더라도 그 개인정보 일정 부분 노출되는 거죠.
어, 노출이 네, 되게 할 수도 있죠.
어, 그렇죠.
네.
그걸 보고 이제 뭐 전화를 하거나 아니면 뭐 내쌍으로 쪽지를 주거나 그런 식으로.
네. 네. 네.
이 가해 남성 피의자가 이전에도 미성년자 성매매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고 이십 년간 신상정보 등록 대상자였는데 또 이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네.
선뜻 듣기에는 동일 범죄 이력이 있었던 건데 어떻게 이게 가능했는지도 궁금해요.
어, 제가 그 봤을 때는 이 사건에 대해서 이제 엄중하게 처벌이 이루어졌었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사회적으로 변화가 있었다라고 하면 이런 일이 다시는 발생을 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처벌 자체가 너무나도 미약했고 그다음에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가해자가 나왔을 때 어, 비슷한 범죄를 또 저지를 수 있는 더 그리고 교묘한 범죄를 저지를 수 있는 플랫폼들이 계속해서 있어 왔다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예. 음. 예. 네. 그런 환경들이 여전히 있고 어, 처벌도 제대로 되지 못했다.
네. 네. 네.
근데 이 구인 구직 사이트가 하루에도 티비에서 몇 번씩 나와요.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이걸 글쎄요, 혼자 조심한다고 될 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나는 일을 하고 싶어 하는데 이렇게 연락이 올 경우에 이 플랫폼의 책임을 물을 수는 없나요? 왜냐하면 이런 사람이 접근을 할 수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 권한을 줬다는 건데 플랫폼에서 어떻게 좀 보십니까?
네. 네. 어, 우선 지금은 속이면 그거를 알 수 없게끔 되어 있고 그다음에 문제 제기를 저희가 한다고 하더라도 이제 나 몰라라 하고 아니면 책임을 그 업계에 떠넘기게 되면 어떻게 처벌을 하거나 문제를 책임을 물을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이 플랫폼 자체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네, 할 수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예. 네. 어, 법적 책임을 법적으로 물릴 방법이 없다는 거네요.
네. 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교묘히 그 당사자가 뭐 속여가지고 한다면 어, 그렇군요.
네, 지금 이 가해자도 속여서 네, 했기 때문에 네, 어려운 상황이죠.
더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사건 얘기 또 들으니까요.
네.
자, 이달 말에 이제 이 차 공판이 열릴 예정인데 성폭력 상담소가 변호사를 선임해서 이 사건에 좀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부분에 좀 집중하실 계획이신지요?
어, 저희는 이제 그 공소사실 변경과 그다음에 엄중처벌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 이 공소사실 변경은 특수강간 치사로 이 사건을 봐야 한다라고 하는 네, 부분입니다.
예.
왜냐하면 어, 이 사건 피해자분께서 이제 그 사건의 그 범행 장소에 이제 가게 되었을 때 그 장소에 두 명의 가해자가 더 있었던 상황이고 뒤에서 문이 닫힌 상황이었어요.
아, 예.
그런데 저희가 생각할 때는 이런 이렇게 폭행이나 협박을 넘어서는 두려움과 공포 상황이 있었다라고 네, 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업무상 위력이나 성매매 알선 등의 혐의만 적용이 되고 있고 이 공범자들에 대해서는 지금 어, 방조 혐의만 지금 묻고 있고 이제 직접적인 증거가 없다라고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여기에 대해서 이 특, 그 여기에 있었다는 사실만으로도 특수강간이고 그다음에 이 사건으로 인해서 피해자분이 사망에 이르렀기 때문에 치사로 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으로 저희는 계속해서 집중을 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충분히 그럴 수 있네요. 예. 예. 네네. 음. 지금은 이제 업무상 위력에 의한 것, 그리고 성매매 알선 이걸로 기소가 된 상태고, 어.
근데 이, 이런 부분들 포함해서 열한 개 정도의 혐의로 적용이 됐습니다.
근데 지금 특수강간 치사는 들어가지 않았다는 거죠.
네, 더, 네, 안 들어, 안 들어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이 사건을 계기로 그 개정 법안이 발의가 됐고 채용 사이트마다 개별적으로 접수되는 민원 신고를 일원화하는 시스템을 만들고 있다는데 에, 근본적인 예방책이 좀 될 수 있을런지 어떻게 좀 마지막으로 이 사건을 좀 우리가 정리하는 게 좋겠습니까?
음, 어, 결국 지금 있는 이 버-, 그 어떤 해결책들은, 지금 얘기되고 있는 해결책들은 어, 일차적이라기보다는 사건이 결국 발생해야 또다시 이거를 예방한다라고 이제 아니면은 지원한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이런 사건이 발생하지 않도록 아예 이런 뭐 그 속이는 것 자체가 어, 업계에서 어렵게, 어려울 수 있도록 어떤 매뉴얼을 발행을 한다든지, 네, 한다더 하, 하고 그다음에 매뉴얼 자체를 좀 발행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음. 네. 좀 더 투명하게. 알겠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어, 이, 이런 좀 뭐랄까 사각지대와 이런 미흡한 부분이 좀 많이 개선돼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렇죠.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부산 성폭력 상담소 차가영 팀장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